참을 수가 없도록 외로워도 슬퍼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. 여자의 일생. 벌써 왔는 게 배. 에휴, 또 난리 나게 생겼네. 에휴.
뭘 많이 사. 아니 엄마, 뭘 이렇게 많이 샀어요? 조금만 사자니까.
얘 작년보다 적게 샀어.
아니 뭘 적게 사. 작년보다 많이 샀구만. 아유 내가 못 살아 진짜. 아유.
아니 그래도 가봐 사다 보면 그렇지. 쟤는 이상하네요. 지 아버지 제사날 그래도 이것도 못 사냐.
아휴, 뭘 이렇게 많이 샀어요? 적게 하자니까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아유. 어? 엄마 소연이 왔나 봐.
엄마 나왔어요.
이게 뭐야? 이거 언제 다 하려고 이렇게 많어?
왔냐? 아휴 글쎄 말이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. 네가 좀 해.
나 이럴 줄 알았으면 일찍 안 왔어. 아니, 작년보다 적게 한다며.
이거 언제 다 해?
아유 뭐 언제 다 해. 해야지.
아, 나도 모르겠네.
아이고, 아이고, 모르겠다.
어이구 지랄 더럽게 하고 있네. 지 아버지 매 한 그릇 떠놓는데 저 지랄들이요. 지아 저런 것도 모르고 지 아버지는 넌 거가 매미 허물 마냥 벗겨줘도 걸레한다고 벗으려도 벗지도 않고 구두짝에 개혓바닥 마냥 벌어줘도 본드만 붙여 신으면서 저런 것들을 그런지도 모르고. 어이구 참네.
작년보다 덜 샀다니까. 아버지를 그럼 저기 뭐요 찬물 넣고 매 올릴래? 음식 차리면 산 귀신이 먹지 죽은 귀신이 먹니? 에이 참네. 삐셨다.
아니 근데 엄마 참 이상해. 아니 공부 안 할 때는 무슨 뭐 전기 아깝다고 아껴 불 끄라 그러고, 아니 왜 이런 건 안 아끼냐?
내가 말여. 아니 설거지할 때도 담가서 하라고 물 틀어놓으면 끄라고 하고 그러면서 왜 아빠 제수 때는 이렇게 많이 사? 누가 하라고.
아휴, 그러게 누가 요즘 이렇게 음식을 먹는다고. 아유 됐어. 야 빨리 정리나 해.
알았어.
이상하네. 어디서 나온 거야?
왔어.
응, 왔어요.
어, 왔어?
왔어.
왔어.
이게 또 뭐야 또 이것도. 뭐 이렇게 많이 했어? 엄마 이거 먹지도 못하고 맨날 뭐 이렇게 사.
얘는 이상하네. 이것도 안 차리니? 지 아버지 그래. 매 올리는 것도 이 지랄들이 전부 다 그냥 이것도 안 차리고 뭘 해?
아니 실용적으로 해야지.
예?
이거 뭐하러 사 이렇게 해서 다 먹지도 못하고.
아이고 씨, 그만해. 엄마 우리끼리 또 화났어.
응? 지 아버지 매 올리는 거 갖고 그렇게 지랄들을 하고 난리를 치고. 아유.
정리나 해 빨리. 빨리 하자. 빨리 하자.
네, 뭐야 빨리.
왜 아직 시작도 안 하고 다 여기 있어?
오셨어요?
왔어?
오셨어요?
또 인사도 안 해.
어.
엄마는? 엄마 화나서 위에 올라갔어.
이거 봐, 이거.
왜? 많이 사놨어.
샀어. 또 많이 말라고.
그래서 또 한 잔소리 한마디 했더니 삐져가지고. 아 이게 뭘 많어? 다 우리가 먹을 건데. 또 다들 뭐라 그랬구만. 아유 그럼 네가 해. 엄마 여기 있나? 안방에 계시는 거 아니야? 2층에 올라가셨다니까.
아, 2층에. 엄마 화나서 올라갔어.
엄마!
당신 있었으면 애들이 안 그럴 텐데. 에이. 당신이 없으니까 저것들이 나를 무시하고 당신 길이라고 뭐 하는데 저 야단들이라고. 다 당신이 없는 탓이여. 당신 있으면 저것들이 날 저렇게까지 보겠어?
여기 계시네. 오늘 같은 날 그림 그리려고? 아, 엄마 장 보느라 살이 쏙 빠졌네.
아니 다 필요 없어. 다 가. 다 가.
에이, 왜 그러셔?
응? 내가 다 할 테니까.
아니요, 엄마.
다 나가. 내가 주워서 할 테니까.
에이, 왜 그러셔?
응? 지들 지 아버지가 지들 키우느라고 얼마나 저기를 했는데.
아이, 고생하셨네.
응? 아니 필요 없어.
장 보느라고.
다 가.
그래서 그런 거 아니잖아.
응? 그럼 뭐 찬물 떠놓고 매 올리려고 그랬어?
그런 마음은 아니지 또 언니들이.
지 아버지 매 하나 올리는 거 갖고 그렇게 날리고 지랄들여?
그런 걸로 그런 거 아니야.
나쁜 년들 같으니라고.
아이, 아니야, 엄마.
다 소용없어. 아들놈이고 딸년들이고 다 소용없어.
아유, 또 눈물로 그래.
응?
아유, 그러려고 그런 거 아니잖아. 다 그냥 힘들고 하니까 그런 거지. 그만 속상해 하셔요.
엄마 화났어?
그래요.
아유, 엄마 힘들까봐 우리가 그런 거지. 뭘 그런 가지고 삐지고 그래.
만둬. 다 니들 속 다 알아. 괜히 귀찮으니까 그러지. 바쁜 니들 불러면 나는 편한 줄 아냐?
아유, 엄마 마음 다 알아. 우리가 미안해요.
에이, 관둬.
아들 뭐 하는겨?
알았어.
아, 엄마 피곤할까 봐 그러는 거지. 뭐 우리가 뭐 우리 편하자고 하는 거야.
그래 엄마. 그러니까 아유 아빠 저기 제사 지내기 전에 아빠 삐지시겠네. 내 밥상 차리기도 전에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. 어?
거봐, 언니들이 다 그렇다 그랬잖아.
그래 엄마.
어.
야, 그 생각나냐 옛날에? 아빠가 왜 빨간 사탕 먹고서 왜 이렇게 후레시키고 막 놀래켰던 거 기억나냐?
어, 그때 <laughs> 깜짝 놀랐어.
갑자기 그 생각이 난다. 야, 아빠가 진짜 그때 왜 이렇게 장난이 심했지?
어, 재밌지 않아, 엄마? 그니까, 맞아.
그러니까 야, 아빠 보고 싶네. 그지?
그러네, 아빠 보고 싶다.
맞아. 그래.
예.
그러니까 엄마가 화를 내면 안 되지 이 상황에서. 그치?
그래요.
자, 야, 빨리 가서 빨리 일합시다.
가자, 엄마 일하러 가고.
일하고 얼른 갑시다.
엄마 일어나요, 얼른.
어? 빨리 일어나.
가요.
얼른 밥이나 먹어. 응?
그쵸.
가자.
예, 이거 봐라. 이렇게 많이 하니까 니들 다 먹고 좋지. 뭘 많이 했다고 난리여.
네, 알았어요.
네, 알았어요. 네.
네. 아유 참.
조금 좀 줘.
그래도
엄마 빨리 먹어.
예.
아빠 덕에 다 모였네. 어?
그래요.
그치?
아이고.
어?
그렇게 난리 좀 봐. 이렇게 해놓으니까 좋잖아.
야, 니네는 다이어트 중이라면서 먹어도 되냐?
이거 빨리 구워야겠지. 오늘 내일부터 시작이요.
닭은 괜찮아.
어? 오늘부터 1일이야?
탄수화물만.
고기는 괜찮아.
한여름 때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겉절이도 완전 맛있어.
하여튼 고맙다. 얘 너 서울서 애들하고 오느라고 길도 막혔을 때 고맙고 니들 바쁜 시간 뺏어서 미안하고 그런데 아버지 덕택에 이렇게 여럿이 모여서 식구가 모여서 이렇게 밥을 먹으니 좋대. 얘.
네.
이따 갈 때 조심들 하고 가고.
네.
야, 니들도 얼른 먹어. 왜 니들은 서 있어?
자리가 없어요.
다리가 없잖아.
자리가 없어요.
다리가 없잖아. <laughs> 어?
어서 먹어.
다 먹고 일어나서 먹으면 되지.
어, 그래요.
기일 윤현순. 하늘이 툭 떨어져 노을이 마당에 짐 풀고 있다. 아일랜드 사과 붉게 물들기 위해 바람에 들지 못한 열매들 중력을 끌어모은다. 베란다 문 활짝 열고 저물어가는 앞산 바라보며 흩어진 내 핏줄 어디쯤 오고 있을까? 모과나무 이파리 노랗게 물들기 전 서르긴 길 잘 찾아오고 있겠지. 들국화 활짝 핀 길섭에 앉아 거리를 재고 있다. 버스 정류장 앞까지 마중도 나가보고 식탁에 앉아 시집도 읽어보고 삶은 고구마 줄기도 벗겨보고 자기나무꽃 숨 거두는 연습도 없이 빠르게 담을 넘고 있는 가을쯤.
그럼 잠깐 나오시.
왜?
아, 별거 아니고 이거 좀 붙여 쓰시라고.
아이고, 이거 왜 줘? 장 다 봐왔는데.
아니, 자주 드리지 못하고 해가지고.
아이고, 온 것만 해도 고마워. 나 바쁜데.
<laughs> 아니요, 이거 그 뒀다가 좀 쓰세요. 식사를 하시고.
고마워.
예.
잘 쓸게.
아들 역을 맡은 최용혁입니다.
며느리 역할을 맡은 송주은입니다.
막내딸 역할을 맡은 최미선입니다.
막내 사위 역할을 맡은 남도영입니다.
둘째 딸 역을 맡은 최소연입니다.
손녀 역을 맡은 황유담입니다.
큰딸 역을 맡은 최정인입니다.
엄마 역을 맡은 윤현순입니다.
AD 액션.
잠깐만, 이행선 선생님 그거 왜 서 계세요?
이행선 그거 왜 서 계세요?
카메라.
롤.
AD 액션.
너 말을 하냐? 왜 이렇게 많이 샀느냐 소리.
아니, 엄마가 먼저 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네가 먼저 왜 이렇게 많이 샀냐고 해.
많이 많이 많이.
롤.
AD 액션.
엄마 뭘 이렇게 많이 샀어요?
컷, 컷, 컷. 아직 안 내려놓으셨다니까요. 다시요, 다시.
액션.
엄마 뭐 이렇게 많이 사셨어요? 조금만 사자니까?
뭘 많이 사. 작년하고 똑같이 샀는데.
아유, 뭐 작년하고 똑같이 사. 작년보다 많이 샀구만.
얘는 이상한 애네. 지 아버지 지 산다고 이렇게 조금 샀다고 그래. 이만큼은 사야지.
내려놓으셔야죠. <laughs> 다시 컷.
아,
레디 액션.
잠깐, 잠깐, 잠깐.
밥솥, 밥솥. 아, 밥솥.
사운드가 동시 녹음돼서요.
레디 액션.
왔어.
왔어, 왔어요.
아, 또 뭐야 이것도. 이거 누가 먹어 이런 거. 진짜 돈 아깝게 진짜 맨날. 엄마는 진짜 뭐 맨날 그냥 우리 뭐 힘들게 돈 벌면 뭐래 이런 거 갖다 먹고 먹지도 못할 거 그냥.
다시. 레디 액션.
왔어.
이거 또 뭐야 또 이거. 엄마가 또 다 이렇게 샀지? 이거 먹지도 않고 맨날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.
엄마 왜 빨리 안 오세요?
엄마 왜 안 와?
이걸 더 화내는 건데.
와서 듣고 계셔야지. 와서. 와서 듣고 계셔야지. 와서.
카메라 롤.
레디 액션.
아니 이렇게 모여있어 시작도 안 하고.
왔어?
엄마는?
어? 엄마 어디 갔지? 금방 있었는데?
우리 다 먹을 거라 많이 잘 챙기셨네.
야, 네가 제일 못해, 씨.
아, 착한 연기야.
네 평상시 말투로 하라고.
레디 액션.
왜 이렇게 다 모여있어? 아직 시작도 안 하고?
왔어? 왔어. 아유. 엄마 어디 가서 물어봐야지.
아니지, 엄마 어디 갔어요? 엄마
맞잖아. 네가 물어봐야지.
레디 액션.
엄마 저 왔어요.
오셨어요?
왔어?
대본 들고 계시면 어떡해요?
진짜 아까랑 똑같은 장면인가요?
그렇게 똑같은 걸 하는 거예요.